설사를 당장 멈추게 하는 방법 3가지. 설사는 누구에게나 익숙한 일상적인 소화 문제 중 하나입니다. 하지만 가끔은 설사가 과다해지거나 지속되면 우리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적절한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. 설사로 인해 체내 수분이 부족해질 수 있으므로 물이나 전해질 보충 음료를 섭취해 수분을 보충해야 합니다. 두 번째로 가벼운 음식을 섭취해야 합니다. 설사 중에는 소화가 원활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지방, 설탕, 얼큰한 음식이나 과도한 섬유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로 생유균이 풍부한 요구르트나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이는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소화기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몸을 편안한 상태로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줄여 소화 기능을 원활하게 하는 것이 설사를 멈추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설사는 일시적인 현상이지만 지속되거나 과도한 설사는 병원 방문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. 건강을 위해 위의 방법을 참고하여 적절하게 대처하시기 바랍니다.